안녕하세요, 린달입니다. 오늘은 이거 햄버거 사이드 메뉴 두 번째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치즈 스틱, 포테이토, 통 오징어링 이렇게 3개 할 거고요. 그럼 가보시죠. 먼저 치즈 스틱 해볼 거예요. 이거는 선대로 따라서 접었다 펼쳤다 해줄게요. 선대로 반대. 이런 모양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접어주고요. 1번, 2번 순서대로 붙여줍니다. 그리고 여기 선이 있습니다. 선을 위로 접어서 붙여주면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안에 넣을 치즈 스틱 이것도 뒤집어보면 선대로 한 번씩 잡아줄게요.
그리고 또 똑같이 번호 순서대로 붙여줍니다. 2번, 이렇게. 여기도 똑같이 번호 순서대로 5번 먼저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치즈 스틱은 2개니까 2개 해줍니다. 이렇게 치즈 스틱 여기다가 넣어주고요. 치즈 스틱은 케찹을 먹어야 되니 케찹. 케찹은 똑같이 번호대로 그냥 붙여주면 되는데 반으로 한번 접고 붙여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케찹 완성. 케찹은 하나 더 접어줄 거예요. 이거는 감자튀김용. 감자튀김에도 케찹은 필요하니까 이렇게 치즈 스틱 완성이 됐고요. 이번에는 포테이토 해줄 거고요. 먼저 이거 먼저 접어줄 거예요. 선대로 한 번씩 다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세 개가 다 똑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하고 번호대로 붙여줍니다. 이렇게 만들어줬고요. 이제 포테이토 접어줄 겁니다. 선대로 우선은 다 접어줄 거예요. 여기는 그냥 접어줍니다. 접고, 접고, 그리고 여기 이거를 여기다가 넣으면 돼요. 이렇게 드디어 넣었다. 이렇게 접어주면 됩니다. 나머지도 이렇게 다 접어줄게요. 마지막은 오징어링 접어줄 거예요. 우선 그릇 먼저 접어줄게요. 선대로 다 접고요. 번호 순서대로 붙여줍니다.
이렇게 접어줬고요. 그 다음에 오징어 링을 접어줄게요. 여기 선에 따라서 반으로 접어주고요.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고요. 이거 선들을 따라 한 번씩 다 접었다가 펼쳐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빨간 색깔 별이 밑으로 오게 하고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 선을 따라서 뒤로 접어줍니다. <laughs> 여기 뒤로 접어줍니다. 여기 뒤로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뒤로 놓고 이 선을 따라서 뒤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해주고요. 이 선에 따라서 다시 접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접었던 선에 따라서 그대로 다시 접고 여기 안으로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오징어링 두 개도 똑같이 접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소스통 접어줄 거예요. 반으로 뒤집어서 빨간색 별이 있는 거를 앞에 두고 반으로 접었다 펼칩니다. 대문 접기 한번 해줄게요. 펼치고 이쪽 방향으로 반으로 접어줄게요. 펼쳐서 대문 접기. 여기 이거를 접어줄 건데 붙여서 접어줄 거예요. 붙일 거예요.
이렇게 하고요. 여기를 잡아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를 잘라줘야 돼요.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꼭 펼쳐줍니다. 이렇게 그릇을 만들어줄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안에 소스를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접어줍니다. 여기다가 쏙 넣어주고요. 그 위에 이거를 붙여줍니다. 이렇게 하면 소스도 완성. 오늘 이렇게 감자튀김, 치즈스틱, 케첩, 오징어링까지 접어보았습니다. 너무 옆으로 치우쳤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